어서 와. 무슨 일이야? 아, 슬비야, 축하해. 이번에 또 승급 심사를 받게 됐다면서? 이야, 정말 쭉쭉 승진하는구나. 나중에 출세해도 아는 척 해줘.
아, 잠깐만요. 승급 심사라고요? 아, 저는 그런 전달을 받은 적이 없는데요.
원래 이상한데? 내가 받은 특경대 공문에는 이번에 너한테 승급 심사를 받으라는 제안이 갔다고 써 있었어. 혹시 유정 씨가 깜빡하신 건가?
그럼 유정이 언니한테 한번 물어봐야겠군요.
응, 그래. 유정 씨한테 한번 자세한 걸 물어봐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출세했다고 모른 척하면 안 돼. 계속 수고해.
검은 양팀의 관리요원 김유정이에요. 어? 무슨 일이니?
언니, 여쭤볼 게 있어요. 은희 언니한테 들었어요. 이번에 제가 승급 심사를 받게 되었다면서요.
아, 아, 그거 말이구나. 은희 씨도 참, 그걸 이야기해버리시다니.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내게 승급 심사에 제안이 온 건 사실이야. 하지만 내가 그 이야기를 거절했어.
거절하셨다고요? 어째서죠?
아, 솔직히 말할게, 슬비야. 네가 큰 활약을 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삼 차 승급 심사를 받는 건 아직 일러. 그런데도 본부가 너한테 승급 심사를 제안한 건 다른 꿍꿍이가 있어서인 것 같아. 실은 본부가 이번에 새로운 승급 심사 프로그램을 도입했는데 클로저의 의식을 가상현실로 보낸 뒤 그곳에서 심사를 치르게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해. 그런데 이 프로그램, 유니온의 관계자들 사이에서 안전성이 의심스럽다는 이야기가 파다해. 제작 기간에 맞추기 위해 제대로 테스트도 안 해보고 프로그램을 내놓았다는 거야. 아마도 유니온 본부는 클로저들에게 승급 심사를 미끼로 안전성이 의심되는 프로그램에 참가시키려는 생각일 거야. 일종의 테스트 요원으로 말이지. 그런 위험한 프로그램에 너를 입장하게 할 수는 없었어. 그래서 거절한 거야. 이해해주렴, 슬비야.
그랬군요. 신경 써주셔서 고마워요. 하지만 그렇게 문제가 있는 프로그램을 아무렇지도 않게 클로저에게 권하다니.
그래, 클로저를 도구로 보고 있다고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처사야. 그래서 강력하게 항의를 해뒀어. 그나저나 걱정이네. 사정을 모르는 다른 클로저들이 이 어이없는 심사 제안에 넘어가지는 않을지. 어? 통신이 들어왔네? 잠시만 기다려줘.
김유정 부국장님, 오세린이에요.
아, 오세린 요원님? 무슨 일이시죠?
그, 그게요. 이번에 새로 제작된 승급심사 프로그램 때문에 그러는데요. 제가 그 프로그램의 관리를 맡게 됐거든요. 근데 프로그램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심사에 참가하러 온 클로저들의 입장을 막았는데 그 클로저들 중 한 명이 제 통제를 무시하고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입장해버렸어요. 이번 기회를 놓치면 언제 다시 심사 기회가 올지 모른다면서요.
결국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군요. 그래서 그 클로저는 어떻게 됐나요?
프로그램에 입장한 지 몇 시간이 지났는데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. 강제 셧다운 기능도 먹히지가 않아요. 이대로 가면 그 클로저의 의식이 영영 안 돌아올 가능성도 있어요. 방법은 하나뿐이에요. 다른 클로저가 들어가서 그 클로저의 의식을 구하는 것뿐이죠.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는 걸 허락해주세요, 부국장님. 부탁드릴게요.
그, 그런 건 허락해드릴 수 없어요. 애초에 오세린 요원님의 능력은 전투에 적합하지 않잖아요.
하지만 이대로 놔두면...
언니, 저를 보내주세요.
스, 슬비야, 그건 안 돼.
위험을 감수하고 사람을 구하는 게 클로저예요. 저는 클로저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싶어요. 부탁드려요. 저를 들여보내주세요.
아니, 이것만은 허락할 수 없어. 오세린 요원님도 마찬가지예요. 그 안에 함부로 들어가시지 마세요. 제가 관계자들과 함께 대책을 강구해 볼 테니까요.
어, 알겠어요, 김유정 부국장님.
우리를 기만한 자들을 용서하지 마세요.